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데 그런 데는 이제 이용하는 이용층이 원체 다양해서 노인분들만 특별하게 지킨 공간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런 것들은 좀 장기적으로 이렇게.
근데 그거는 나가라 해도 군에서 이렇게 방을 줘가 나가라 해야지. 그냥 나가.
우리 의장님 말씀하기 전에 누구 꼭 이건 도지사한테 물어봐야 되겠다.
말씀드리죠. 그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어촌계가 어촌계 구성이 지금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각 분야에 더 전문가시고 하시니까 좋은 말씀으로 서로 소통하고 풀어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.
경북형 시책이 전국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경북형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를 전국 최초로 실시해서 방역과 함께 지역 경기를 활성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. 우리 도에서는 경북형 민생 기살리기 대책으로서 총 쉰세 개 사업에 일조 칠백육십일억 원을 신속하고 과감하게 카드 수수료가 부담이 된다 해서 작년에 시범적으로 매출액 일억 오천 이하의 어떤 소상인에게 한 오십만 원 지원하던 것을 매출액을 대폭 완화해서 사억 이하로 해서 한 칠만여 명의 소상공인에게.
어, 코로나라는 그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과정을 지나면서 우리가 모든 영덕 국민들 또 우리 경상북도 도민들이 또 대한민국 국민도 마찬가지죠. 어려움 속에 있는데 어, 그것을 어, 정말 아까 뭐 영상에서 보셨지만은 그, 어, 어떤 현장 속에서도 늘 그렇게 앞서가 주시고 그리고 어, 지역 주민들을 위로해 주시고 어, 이런 점에 대해서 정말 이 자리에 비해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제가 어, 드립니다.
지정돼서 가보니까 이 그런 마을이 있다 하는 자체가 옛날 지역이 있다. 그래서 그런 좋은 지역에서 우리가 살았는데 언제 이리 바뀌느냐. 그 대표.
예, 맞습니다.
예. 도지사 눈사람 있지 뭐.
그래서 지금 집계적으로는 우리 연안이 약 한 오백억 정도, 어, 구룡포, 강구 이 거래 쪽에서 약 한 천억 정도, 천오백 정도 지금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.
천오백. 우리 수산과장 얼마 좀 해줘. 네. 저는 그 해당 국장한테 답변이 뭐 왜 안 되느냐 딱 물어보고 이게 해주면 깜빡 가느냐. 깜빡 안 가면 무조건 해줘라.
보통 우리 지역 어촌계 회원들이 전부 그 기준이 연령이 칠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. 그래서 책임 맡고 있는 계장들이 칠십 정도입니다. 그래서 그 일처리를 해줄 수 있는 그 요사이 젊은 분들이 좀 일자리 창출과 함께 우리 지역에 한, 한 번씩 해줬으면 합니다.
대게가 멸종 단계에 갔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업인들이 십팔 년도에 법인을 설립하고 우리 각 사회 시군.
조금 전에 그, 저 군수님, 이제 우리가 그 신공항 생기고 여기 진짜 관광차 얼마나 많이 들어옵니까? 그런 것도 하나 또 우리 도지사님 오셨으니까 또 이래 생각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했고.
탐방로 및 생태공원을 조성하여 관광객들에게 힐링 공간을 제공하고 지역민들에게 경제적 도움이 될 수 있는 고래불 해양 생태 탐방로 조성 사업이 내년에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지사님께.
특히 홍보에 더 힘을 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후 경북 전체를 이을 수 있는 트레킹 코스, 그리고 혹은 경북에서 전라도 이어지는 중부 횡단 코스, 그런 것들을 도 차원에서 고민해 주신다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.
지금 뭐 지원이 미약한 우리 영덕군의 수산 분야 쪽에 그 live commerce 및 온라인 디지털 분야 사업을 좀 적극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런 분야에 적극적으로 예산을 많이 좀 투입해 주셨으면 감사드립니다.
노인 인구가 좀 잘 살 수 있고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건강증진센터에 힘을 기울여 주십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 현 시점에서는 저희들 저출산이 심각한 우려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그래하여 지금 영덕군과 도청에서 어떠한 혜택을 좀 주고 한데 출산장려금이나 어, 불임 시술 혜택 뭐 이런 걸 좀 더 확대해 주셨으면 바람이 있겠습니다.
민자 투자를 하겠다는 분들은 많이 찾아오십니다. 근데 걸림돌이 뭐냐 하면 각종 규제, 규제에 묶여 있어서 민자 투자하러 왔다가 그 규제를 해제를 못하니까 다 돌아오고 계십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군수님이 뭐 엄청 많은 이 행보를 하심에도 이 권한이 군수님한테 있는 게 아니고 도랑 중앙부처에 다 있으니까 이걸 경상북도에서 좀 적극적으로 좀 나서서 이 규제를 좀 완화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자기도 부담을 좀 해야 돼. 이거는 내가 볼 때 삼 대 칠로 부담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칠십 퍼센트 영덕군에서 내고.
어, 우리 도하고 협의해서 어, 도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상의를 하겠다는 말씀드리는 그 근본.
한 번씩 배치가 돼서 우리 영덕 오시는 분들한테 영덕을 좀 더 더 잘 알릴 수.
대해서 현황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주요 거래처는 일본 수출 칠 개사와 이백만 원을 포함해서 백사십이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조했습니다. 어, 입주업체가 십삼 개소, 현재 그 사업 진행 중에 있으며, 오바다 푸드는 방 건조 오징어로 해서.
저 비빔밥 해 먹는 간, 저 대게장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런 거는 뭐 크, 크게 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딱 보니까
<laughs>
워낙 오래 근무하셔가지고.